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주 실전적인 그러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그냥 왠지 그냥 이렇게 밀고 들어가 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밀고 들어가게 되면요, 백이 차단을 했을 때 여기서 흑이 백을 잡을 수가 없어요. 일선으로 넘어가는 수는 물론 백이 이렇게만 잡아준다면 이곳은 흑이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백 입장에서도 지금처럼 한 집을 만들면서 단수 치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이 실패가 되고요. 자, 그렇다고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이 이런 식으로 밀고 들어가는 수는 백이 일선을 내려 빠지기만 하더라도 여기 있는 백돌이 빅이 되었기 때문에 역시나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밀고 들어가는 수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왠지 이쪽부터 밀어 나가는 수가 또다시 정답처럼 보이실 텐데요. 이곳에서 밀어서 나오게 되면 백이 하나 찔러요. 그러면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 이 타이밍에 먹여치기를 당하는 순간 여길 때려내면 지금처럼 두게 돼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백이 살아 흑이 실패가 되고요. 그렇다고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연결하는 것은 마찬가지로 환격으로 잡히기 때문에 역시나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서 밀고 나오는 수도 역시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제 또다시 여러분들 어떠한 수가 떠오르십니까? 이곳 한 집을 없애면서 흑이 키워버리는 수. 자, 이런 수들이 보통 다른 형태에서는 정답이 될 가능성이 높죠. 하지만 여기서는 정답이 아닙니다. 자, 그 이유는요. 이런 식으로 백이 한 칸을 띄었을 때 여기 있는 흑돌이 더 이상 어떻게 움직이기가 어려워요. 이곳에서 찔러오면 백이 연결했을 때 빅이 되어버렸죠. 그렇다고 이런 식으로 무리를 하자니 막히는 순간 이것은 오히려 곡사궁 형태로 백이 살아가기 때문에 역시나 흑 입장에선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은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그러한 수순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이런 식으로 입구자로 두는 수가 정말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왜 좋은 수가 되냐고요? 지금 만약에 백이 이런 식으로 찝어왔다. 여기서가 중요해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합니다. 자, 그냥 이런 식으로 나가기만 하더라도 이곳은 백이 잡히죠. 왜냐면 이곳을 끊었을 때 지금처럼 두게 되면 치중 가서 백돌을 모두 잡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지금 그냥 이런 식으로 한 집을 내는 수는 또다시 흑이 이렇게 일선으로 차렷하면서 넘어가게 되면 역시나 백돌이 잡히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으로 버텨오는 수가 있죠. 이곳을 건너 붙여왔을 때 이 수순만 슬기롭게 넘길 수만 있다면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가 있는데요. 자, 일단은 건너 붙여왔기 때문에 흑도 끊어야 돼요. 그러면 백이 이곳에서 단수 쳤을 때가 아주 중요합니다. 실수하기가 너무 쉬운데요. 왜냐면 이 돌이 단수니까 여기 있는 백돌 한 점 잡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백도 지금처럼 한 집을 내면서 단수 치는 순간 흑이 여길 연결할 수가 없죠. 지금처럼 두게 되어 백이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흑에게 아주 멋진 수, 그 수가 바로 어딥니까? 지금처럼 밀고 들어가는 수가 좋아요. 백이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잡더라도 이 형태는 삼궁도 형태이기 때문에 백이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그 첫 수. 사실 실전이라면 이러한 장면에서 그냥 이렇게 밀고 들어가서 이렇게 교환이 되는 바람에 빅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사실 발견하기가 어려울 텐데요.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 일선에서 입구자 두는 수가 아주 좋았고요. 자, 찝어오면 그냥 나가기만 하더라도 자, 이곳을 끊으면 삼궁도로 만들어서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건너 붙여오는 수가 좀 더 까다로운데요. 흑이 끊고요. 백이 이곳에서 단수 쳤을 때 상당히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때려낼 가능성이 있는데 이렇게 두게 되면 이거 백돌이 너무 쉽게 살아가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어떻게 둬야 됩니까? 지금처럼 석점으로 키워버리는 순간 백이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잡더라도 이 형태는 삼궁도 형태로 백이 잡혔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